지난주까지 요한복음 일 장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어져서 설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의 구조를 이해하고 그리고 은혜를 확실하게 받으시려면 계속해서 일 장부터 다시 <laughs> 리바이벌 해야 됩니다. 되풀이해서 계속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수가성에서 이제 이틀을 유하시고서 그리고 이 갈릴리 쪽으로 이제 넘어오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왕의 신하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왕의 신하를 만났다고 하는 이야기는 그 시대의 권력을 가진 사람, 부족함이 없는 세상적 그런 지위를 가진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에 두려울 것 없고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은 이 사람에게 가장 아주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건 뭐냐면 그 사랑하는 아들이 죽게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성경을 보면서 이런 묘미가 있는 거예요. 왕의 왕실을 관리하는 왕의 신하인데 이 사람은 정말 부족한 것이 없는 것 같은데 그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게 뭘까? 그랬을 때 뭐가 그 사람에게 가장 소중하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 여러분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엄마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만 아빠의 입장에서도 자기 아들, 딸보다 더 소중한 건 세상에 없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이제 남아 선호 사상이 분명한 그런 가부장제도 하에서 이 왕의 아들이 죽게 되었다. 그냥 아프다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죽게 되었다. 이제 다 죽었다. 이제는 내 아들이 지금 다 죽어갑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소문을 듣고 예수님에게 쫓아나와서 내 아들을 고쳐달라고. 근데 그냥 고쳐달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 집에 가서 내 아들을 고쳐달라는 거예요. 확실하게 좀 해달라는 거죠. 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집에 가시지도 않고 말씀으로 그 아이가 그 시간에 고침을 받도록 하셨어요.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런데 이 성경에 꼭 두 가지 이야기가 같이 나옵니다. 니고데모의 이야기와 함께 나왔던 것이 수가성의 여인 이야기였죠. 마찬가지로 이 왕의 신하의 이야기와 함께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 하면 베데스다 못가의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베데스다 못가에 있는 병자는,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왕하고는 또 달라요. 왕은 자기가 가지지 못한 것이 없는 아주 모든 세상의 것을 다 가진 사람이지만 이 베데스다 못가에 누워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뿐만이 아니라 자기 소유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아주 극과 극의 사건들이 함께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에게 나올 힘조차도 없단 말이에요. 베데스다 못가에 물이 동할 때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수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낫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가리운 데를 긁어주는 거예요. 예, 내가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걸어가라. 그래서 걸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누구에게 가는 누구든지 간에 뭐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모든 사람은 치명적인 문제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아무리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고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일지라도 낙심하지 않아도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러니까 어떤 경우라도 왕의 신하라도 아니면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라도 그 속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있을 때에 생명의 가치가 살아 숨쉬게 된다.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본문에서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의 본문에서 핵심은 뭐냐 하면 그들이 고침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사와 이적이 아니라 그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었는데 그건 뭐냐면 믿기만 하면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에 대한 얘기를 한 겁니다. 믿음에 대한 얘기를. 그래서 왕의 신하가 얘기하는 대로 왕의 신하의 집으로 가지 않고 네가 믿기만 하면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베데스다 병자의 이야기 속에서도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걸어가라 그랬을 때 그 믿음대로 그가 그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갔더라라는 이야기는 뭡니까? 예수님께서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전이 아니라 더 큰 교회, 더 부흥하는 교회, 잘 조직되어지고 잘 관리되어진 교회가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일 장부터 이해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한 얘기를 한 것이고, 이 장에서 나오는 이야기 속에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기적을 베푸신 예수님께서 느닷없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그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 사흘이라고 하는 얘기는 십자가의 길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살다가 고난을 당하지만은 그 고난이 곧 마지막이 아니라 부활의 생명에 이르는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성전 신앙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성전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교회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얘기하는 게 뭐냐면 세속적 가치라고 하는 것, 우리가 세상에서 추구하는 모든 것이 그것이 완벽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속에는 치명적인 고통이 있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직 믿음으로만 살아갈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요한복음이 얘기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제 그런 말씀 속에서 오늘 다시 한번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에, 그 디베랴 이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이제 가셨어요. 사람들이 따라 나섰습니다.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예수님이 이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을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갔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예수님께서 한 가지 사건을 통해서 오늘의 교훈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게 뭐냐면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 사람들을 먹여야 되겠는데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빌립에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빌립이 뭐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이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돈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 사람들을 다 먹이려면 부족할 텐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베드로 옆에 있던 형제 안드레가 여기 한 소년이 있는데 이 소년이 가지고 있는 게 이게 보리떡 다섯 개에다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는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 보리떡을 들어서 축사하시고 물고기를 들어서 축사하시면서 나눠주라 그랬더니 이 오천 명의 사람들이 다 먹고도 열두 강주리가 남았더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설교를 들었는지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여쭙지 않아도 여러분들 다 하나같이 그렇다고 얘기하실 거예요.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모르는 사람은 이건 교인도 아니죠. 이건 교회 다니는 사람도 아니고. 혹시 여러분 중에 오늘 처음 듣는 사람이 있습니까? 처음 듣는 사람, 이 오병이어의 이야기. 근데 제가 뭣도 모르고 신학교에 갔을 때 이제 신학교에서 공부를 하는데 신약, 신학 시간에 교수님이 이제 이 오병이어에 대한 얘기를 시작을 합니다. 오병이어 얘기를 하는데 뭐 오병이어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는데 전 귀에 하나도 안 들어와요. 왜냐하면 오병이어라는 단어를 생전 처음 들어봤거든요. 신학교에는 갔지만은. 그래가지고서 끝나고 난 다음에 성경에 분명히 오병이어라는 얘기 있지만 성경책을 찾아가지고서 이렇게 보면서도 이 오병이어가 물고기, 에, 보리떡 다섯 덩이에 물고기 두 마리라는 이걸, 이걸 연결을 못하는 거예요. 오병이어에 꽂혀가지고 이게 무슨 말이지 그래가지고. 그래서 끝난 다음에 옆에 짝한테 물어봤어요. 이 오병이어가 뭐야 그랬더니 아, 그것도 모르고 신학교 왔느냐고. 이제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혹시 이거 모르시는 분이 있냐고, 이거 모르면 교인도 아니라고 이런 농담 우스갯소리 비슷하게 한 건데, 그런데 이 작은 소년이 보리떡 다섯 개의 물고기 두 마리를 드린 것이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다고 하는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이해할 때, 설교를 들을 때에 우리가 아주 작은 것이라도 진심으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이것으로 갑절의 축복을 주신다라고는 얘기를 거의 하잖아요. 그렇게 끝나잖아요. 그런데 근데 거기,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이 얘기는. 이 얘기는 그것을 위해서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얘기는 어떤 이야기냐면 십사 절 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이 말씀이 핵심이에요. 이 십오 절에 있는 이 마지막 말씀이 핵심이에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여러분, 갈릴리 가나에서 이미 왕의 신하의 아들의 병을 고치셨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쫓아나와서 나도 고쳐달라고 그러고 전부 아우성을 치고 예수님께서 몰려달면 옆에다가 모자만 하나 더 벗어놓고서 기도해주면 이건 앉아서 빌딩 하나 사는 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거기를 떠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다 그랬을 뿐만 아니라 그 건너편으로 가셔서 보리떡 다섯 개 하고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기적을 행하시고 나서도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왕으로 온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시면서 그곳에서 또 떠나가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산으로. 이 이야기가 핵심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따라서 하십시다. 예수님은 세상의 왕으로 오셔서 세상을 사는데 필요한 떡을 주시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생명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하늘의 양식이다. 이 얘기를 예수님이 하시기 위해서 오병이어의 이야기를 하신 거라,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마다 때 따라 먹고 살 수 있는 푸성귀를 주시고 양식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그것을 먹고 그것으로 돈을 벌어서 잘 먹고 잘 살고 배 두들기고 그리고 즐기면서 살면 그게 끝이다. 그러니까 너희들 잘 살게 해주는 건 내가 잘 살게 해주니까 너네들도 나한테 십일조 해라. 너네들도 나한테 감사헌금 해라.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시기를 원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생명의 양식이 뭐냐? 이제 그 얘기를 다음 주부터 이제 계속해서 또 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그 생명의 양식이 뭐냐 하는 얘기를 여러분에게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시겠습니다. 지난 봄에 제가 평소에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두 분이 목회를, 사역을 다 마치시고 이제 은퇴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은퇴를 하시면서 한 분은 은퇴 찬화 예배를 주일 오후에 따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본교회 교인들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서 그 교회에 올 수 있는 모든 지인들이, 가까운 사람들이 참석을 해서 이제 특별히 은퇴를 찬화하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런 분이셨습니다. 참으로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은퇴를 하시면서 앞으로 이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뭐 이러면서 교회에서 선물도 좀 드리고 그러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는 그 은퇴 찬화 예배에 가보진 않았지만 그 은퇴 찬화 예배에서 설교인지 축사를 한지 하여간 그 둘 중에 하나를 하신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영상을 페이스북에 올려서 그걸 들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은퇴하시는 목사님이 정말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것처럼 정말 자기 자신의 개인적인 욕심은 다 버리고 그리고 헌신적으로 희생적으로 그렇게 목회를 하셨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찬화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여간 훌륭한 목사님입니다. 은퇴하셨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 분은 은퇴를 하시는 날에 은퇴를 하시면서 은퇴 찬화 예배를 따로 안 드리셨어요. 그냥 주일날 함께 예배를 드리시면서 설교하시면서 마지막 설교를 고별 설교로 설교를 하시고, 그리고 자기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그동안 이렇게 사역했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렇게 가게 돼서 정말 참 감사하다고, 자기는 아무것도 아닌데 부족한데 여러분들 때문에 행복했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이제 예배가 끝나고서 이제 문을 나가서 나가시면 이제 차 타고 그냥 가시면 끝이에요. 예배가 끝나고 나서 그분이 걸어 나가시는데 교인들이 이제 현관까지 따라 나갔습니다. 현관에 나가서 일단 잠깐 멈추시게 하고 난 다음에 그분들에게 감사하는 노래를 하나 불러드리고, 그리고 그곳에서 교인들이 준비한 선물을 하나 드렸는데 그건 뭐냐 하면 이제 겨울이 와서 어, 추운 계절이 왔는데 그저 다른 건 드려도 안 받을 테니 저희들이 이제 겨울에 춥지 말라고 속내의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거는 꼭 받아달라고 <laughs> 그렇게 해서 속내의 한 벌을 이제 은퇴 기념으로 드리고 그걸 이제 받아가지고 그리고서 이제 거기서 빠이빠이 하면서 내려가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 달 후에 저는 이제 그 목사님 댁에 가서 하루 같이 지내다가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의 이야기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기는 세상에 취해서 세상의 것을 찾기 위해서 살았는데 어느 순간에 자기가 추구했던 것들이 생명의 가치가 아니라 결국에는 다 썩어버릴 것밖에 없는 것들을 찾으면서 헤맸다고 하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도 불행하고 자기와 함께 산 사람들도 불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에게서 생명의 가치를 발견하고 난 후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살았다. 그래서 마지막 은퇴까지도 은퇴 찬화 예배를 거부하고 그리고 그냥 예배만 드리고 교회에서 어떤 은퇴금도 받지 않으시고 그리고 당신이 평소에 준비해둔 곳으로 떠나가셨어요. 근데 사실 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좀 염려가 되지만 좀 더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분은 그 교회의 담임 목사가 되기 전에 그분은 그 교회의 일대 목사입니다. 개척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하여간 일대 목사로 부임을 하셨는데 우연찮게도 그 교회와 붙어있는 집이 당신의 집이셨어요. 거기에 직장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예수, 목사가 되기 전에 사서 살던 집이고, 그리고 거기서 평생을 살고자 했던 집인데 직장도 바로 옆에 있고, 그런데 이제 직장을 그걸 이제 아내 이름으로 해서 아내가 운영하도록 해주고, 그리고 그분은 담임 목사로 십 년 이상을 이제 목회를 하시고 은퇴를 하시는데, 은퇴하면서 자기가 교회 옆에 있으면 후임자한테 부담이 된다고 저 아래 평당 십만 원 하는 땅을 사서 글로 이제 이사를 가시면 아주 불편한 곳입니다. 계속해서 사모님이 서울로 직장을 다니셔야 되는데 이 서울에서 굉장히 먼 곳이에요. 산속에 있는 평당 십만 하는, 하는 땅이니까 여러분 어떤지 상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 당신은 거기 담임 목사만 안 했으면 그냥 거기서 그냥 살, 평생 사실 것인데 그걸 이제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산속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이렇게 사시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목사님의 설교를 들은 한 사람이 그 목사님에게 보내온 편지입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내가 한의사인데 어떤 사람이 와서 치료를 해달라고 하면서 하는 말이 자기가 보험쟁인데 내가 이 보험을 받으려면 그냥 아파서 왔다 그러면 안 되고 상해가 있어서 왔다고 해야 되니 어디 넘어졌다거나 어디 부딪혔다거나 뭐 어떻게 상해를 입어서 내가 이거 와서 치료를 받게 됐다고 하는 쪽으로 해서 치료를 좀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는데, 제가 목사님의 설교를 듣기 전까지는 아 그거야 뭐 그렇게 해줄 수 있지, 그리고 그렇게 해주는 것이 그냥 다반사였는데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나서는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분에게 전화상으로도 아니고 오해가 생길까 봐 그분을 오시도록 해서 그분하고 얘기하면서 이러이러해서 내가 이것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냥 치료를 해줄 테니 다음에 또 치료를 받으시게 되면 그때부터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와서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가치를 추구한다고 하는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 적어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편법을 쓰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의 이익을 구하기 위해서 다른 누군가에게 피해가 되는 일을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에, 금식하시고 시험 받으실 때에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을 수가 없다고 얘기하셨던 이야기가 바로 이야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아 그것쯤이야 뭐, 아 그거야 뭐 그거 해줄 수 있지 그러면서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생명의 가치가 아닌 오히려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두가 다 함께 서로를 이롭게 할 수 있는 원칙을 깨가면서 살아가는데 익숙해져 있지 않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그들에게 나는 너희가 원하는 세상의 왕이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해주시면서 그들을 피해서 또 떠나가셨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오늘 저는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드리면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그 목적이 분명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목적이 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 목적은 떡을 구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오병이어의 기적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내 병을 고쳐주시고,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내 자식들을 성공시켜주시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을 주시고라고 하는 것이 신앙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얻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시작되어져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큰 교회를 짓고 그 교회의 사람들을 전도를 해서 억지로 불러 모아가지고서 그들에게 억지로 신앙을 심어주려고 매일같이 복받는 얘기나 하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그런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데 전념하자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목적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전도하지 않아도 저절로 전도가 되고, 구하지 않아도 저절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제대로 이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신앙생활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일부러 교회를 짓기 위해서 천만 원밖에 없는데 일억짜리를 교회를 짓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짓고 싶지 않은데도 사람들이 꾸역꾸역 몰려와서 헌금 아랫소리 안 했는데도 너무 감사해서 나누고 싶어서, 그래서 교회를 짓고도 남을 만한 재정이 풍부한 그런 교회가 돼서 아 그저 이 정도만 하자 그리고 교회를 짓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되지 않겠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혹 그럴 때라도 교회를 짓기보다는 남아도는 재정을 가지고 어려운 이웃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오병이어에는 눈도 돌리지 마시고, 그리고 오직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왕으로 온 것이 아니라 하늘의 양식으로 온 것이다 라는 이야기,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가슴 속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